글알TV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영상 설교를 듣고 계시는 가나교회 성도 여러분 평안하셨는지요? 잠시 기도하고 예배를 시작할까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다른 하루를 허락하시고 우리들에게 주님을 높여드릴 수 있는 예배에 참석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계셔서 우리에게 힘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능력을 다시 한번 체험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은 2025년 9월 28일인데요. 지난주에는 우리가 사복음서에 대한 약간의 오리엔테이션 같은 그런 대강을 한번 훑어봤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중에 가장 먼저 쓰여진 복음서는 마가복음이었다. 송아지 복음으로서 종으로 오신, 섬기러 오신 예수님. 그 다음에 마태복음은 짐승 중에 왕인 사자를 상징하는 왕이신 예수님. 그리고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 누가복음, 사람 인간성을 가지고 예수님의 출생 기사, 또 뭐 민망히 여기시고 우시기도 하시고 이렇게 사람과 똑같은 감정을 가진 누가복음, 초점을 사람이신 예수님으로 이렇게 표현한 누가복음과, 그리고 이제 독수리 복음, 하나님이신 그리스도, 날짐승의 왕인 그 독수리를 표명한 하나님이신 그리스도에 대한 요한복음을 우리가 대강 우리가 훑어봤습니다. 오늘은 그 사복음서 중에서 저는 요한복음에 아주 꽂혔어요. 요한복음에 나오는 기적 7가지에 대한 것과 그 7가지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또 숨은 말씀들을 찾아서 한번 떠나보기로 합니다. 그래서 7가지 왜 기적을 그렇게 베푸셨느냐, 표적을 행하시는 이유가 뭐냐. 기적과 표적은 또 다르다고 했죠. 표적은 기적을 이루기 위한 하나의 표시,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나타내기 위한 하나의 표로서 표적을 행하셨는데, 뭐 표적, 지금 우리가 보는 7가지도 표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 표적을 행하신 이유나 목적은 요한복음 2장 11절에 잘 나타나 있어요. 2장 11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영광을 나타내시기 위해서 표적을 행하시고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다시 말해서 제자들이 믿게 하기 위해서 표적을 행하신다. 표적을 행하신 이유 두 가지 여러분 이해가 되셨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기 위해서, 또 한 가지는 제자들이 또는 우리들이 주님을 믿게 하기 위해서 그런 표적을 통해서 믿음이 견고해지니까 그렇게 해서 이런 표적을 행하신다 그랬는데 요한복음이 7번의 표적을 행하십니다. 요한복음은 21장으로 되어 있는 그리 길지 않은 복음서인데도 7번이나 표적을 이렇게 여기다가 기록을 해놨어요. 첫 번째 기적으로 우리 교회 이름처럼 가나 혼인잔치죠. 물이 포도주로 변하게 하는 그러한 그 첫 번째 기적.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이 땅에 오셔서 첫 번째로 행하는. 그래서 요한복음 2장 1절 보면 그 가나 혼인잔치에 대한 배경을 읽어보겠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제가 지금 발음이 조금 정확하지가 않죠? 앞에 이를 두 개를 발치를 했어요. 그래서 조금 발음이 새는데 이 이빨을 다시 해 넣기까지는 조금 이런 상태로 한 몇 달을 갈 것 같아요. 여러분 이해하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정결 예식이란 여기가 날씨가 덥고 물이 귀한 곳이기 때문에 밖에 돌아다니다 보면은 지금처럼 도로 포장한 데도 아니고 뭐 질척질척하기도 하고 땅이 메마른 땅 사막 지역이고 하니까 얼마나 손발이 더러워졌겠어요, 먼지로. 그래서 이 사람들은 정결 예식 집을 들어서면은 그 손발을 닦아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죠. 그래서 돌 항아리 여섯이 거기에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이래서 표적을, 물이 포도주로 되는 그 표적을 행하시고서 그 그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5장 1절, 15장 1절을 찾아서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께서 물이 포도주로 되는 것이 대수가 아니다. 그거보다 더 큰 뜻은 뭐냐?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걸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이렇게 두 가지 목적이 있어요. 열매를 맺게 하고 그 다음에 나에게 붙어있는 자는 그리고 더 깨끗하게 정화시키는 좋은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가나 혼인잔치에 숨어있는 뜻. 이것이 물 포도주로 변하는 그 이적을 통해서 뭐 영광을 나타내시고 제자들이 믿게 하려는 것도 있지만 정말 하시고 싶은 얘기는 15장 2절, 1절에서 지금 읽은 것처럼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 하나님은 농부라. 그래서 너희들이 내게 붙어 있어서 열매를 맺어야 되고 깨끗하게 돼야 된다. 이 말씀을 하시려고 기적을 베푸신 겁니다. 자, 둘째 기적을 갑니다. 갈릴리 가나 가버나움의 왕의 신하의 아들이 병이 난 그런 사건이 나오지요. 이것이 몇 장이냐? 제가 지금 찾고 있습니다. 가나 혼인잔치가 첫 번째, 두 번째 기적은 예, 요한복음 5장 46절, 46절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치시는 것이 나오지요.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로 만드신 곳, 그 바로 갈릴리, 거기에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아, 그때 물이 포도주로 변하게 했던 그분이 오셨대. 그러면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셔서 하고 찾아간 거예요. 그랬더니 내 아들을 있는 곳으로 좀 가서 아들 좀 고쳐주세요 했더니 예수께서, 야, 너희 아들, 응? 내 아들이 살아있다. 이렇게 말로 그냥 먼 데서 한 거예요. 그랬더니 나중에 보니까 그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한 그 순간에 아들이 나음을 받았다. 이런 얘기예요. 여기서 하고 싶은 주님의 말씀은 예수님이 50절에 가라, 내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50절에 믿고 가더라. 이 사람의 믿음도, 왕의 신하의 믿음도 대단하지요. 정말 그래서 요한복음 4장 46절에 그 시간을 알아보니까 7시 열기가 바로 그 말씀하신 그 순간에 열기가 떨어졌다. 그리고서 거기서 하시고 싶은 핵심은 14장 6절에 나오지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게 바로 또 7절에는 14장 7절에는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나를 아는 것은 하나님을 아는 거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바로 갈릴리 가나의 가버나움에서 왕의 신하 아들의 병을 고치신 그 아이가 죽기 전에 고치신 그 예수님께서 하시고 싶은 말씀이 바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라는 말씀을 하고 싶으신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기적, 요한복음 5장 1절에 오래된 병, 혈루병 환자, 38년 된 혈루병 환자를 고치셨지요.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그리고 네가 낫고자 하느냐? 그랬더니 네, 내가 낫고 싶은데 내가 저 물이 동할 때 누가 나를 거기다 넣어주는 사람 없어요 했더니 그 즉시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이 사람이 그냥 자리를 들고 걸어갔어요. 그냥 38년 된 병자가 나아서 버렸어. 여기서 예수님께서 하시고 싶어 하시는 핵심은 10장 11절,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그래서 내가 선한 목자다. 나는 이렇게 너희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병든 자를 고치신다 하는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 기적은 오병이어의 기적이죠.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신 오병이어의 기적이 네 번째 기적인데 요한복음 6장 9절이지요. 여러분, 거기에서 여기서 하시고 싶은 말씀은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것터이요. 요한복음 6장 35절 말씀이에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하는 이 말씀을 하고 싶어 하셨고, 그 다음에 소경이 눈 뜨는 것, 이거 요한복음 8장 12절, 여기에서 소경을 눈을 뜨게 하셨죠. 날 때부터 소경인 사람. 그런데 여기서 요한복음 8장 12절에 또 예수님께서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이렇게 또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서 여섯 번째 바다 위를 걸어오시는 기적을 또 베푸시죠. 요한복음 6장 16절, 내니 두려워 말라 이렇게 했는데 6장 20절에서 뭐라고 하시냐. 6장 63절 거기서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그렇게 하고서 요한복음 14장 6절, 14장 6절이 그 바다 위를 걸어오신 예수님이 하시고 싶은 말씀을 14장 6절에서 하고 계시는데요. 제가 찾아봅니다. 14장 6절, 14장 6절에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 말씀을 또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 가장 아주 박진감 넘치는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그 기적을 베푸시는데 11장 23절에서 요한복음 11장 23절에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지요. 제가 지금 찾고 있어요. 자, 그래서 죽은 나사로가 사흘이나 됐는데 어떻게 됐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요한복음 11장 23절 말씀이에요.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이렇게 하니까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할 때는 살아날 줄 저도 알지요. 이렇게 했어요. 지금 살아나리라고는 꿈에도 생각을 안 했죠. 그랬더니 예수께서 25절, 요한복음 11장 25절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그랬더니 마르다가 네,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을 제가 믿기는 하지요. 그러나 이 죽은 지 사흘 되는 동생을 어떻게 살리겠어요? 이런 마음이 거기에 들어있어요. 그랬더니 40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그리고 나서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48절에 43절에 나사로야 나오라 이렇게 부르시니 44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이렇게 해서 죽은 나사로도 살리셨어요. 여기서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핵심 포인트, 요한복음 11장 40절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그러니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11장 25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결국은 이적을 우리가 눈으로 봐야만 믿으니까 이적이나 기적을, 표적을 이렇게 예수님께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기도 응답을 통해서도 오늘날도 이렇게 역사하시지요. 그러나 보지 않고 이 성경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까 말씀에 쓰여진 대로 그대로 믿으면 우리는 하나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는 하나님을 우리가 그대로 믿어서 우리가 영생에 이른다 하는 것을 오늘 7가지 기적을 통해서 다시 한번 되돌아봅니다. 여러분 <laughs> 건강 조심하세요. 제가 오늘 이를 발치를 했더니 이 발음이 새가지고 여러분 듣기에 불편하지 않으신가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래도 사명이라 생각하고 이렇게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7가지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기적이 중요한 게 아니다. 기적은 죽은 나사로도 죽었다가 살았다가 지금 또 죽었죠. 그런데 죽었는데 영원히 살고 있죠. 어떻게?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을 시인하고 믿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인 이 말씀들을 그대로 믿어서 영생에 이르는 복을 우리가 함께 누려야 할 줄 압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에게 7가지 기적을 통해서 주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을 저희들에게 모두 하신 것을 들었습니다. 이 말씀이 옛날 그 기적의 현장에 있는 사람들에게 한 말이 아니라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살아있는 말씀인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믿어 의에 이르고 정말 구원에 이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믿음 변치 않게 하시고 날마다 올라가는 신앙으로 주님께 응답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신 말씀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하심이 우리들 안에 기적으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사랑 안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간단히 이 말씀을 전했는데 여러분 은혜가 되지요? 여러분, 세상이 지금 마지막 때로 치닫고 있어요. 이스라엘에 되어지는 일들이나 나라 안팎의 모든 정치, 경제, 모든 현상들이 지금 마지막 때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때 깨어서 기도해야 할 줄 압니다. 그래서 등불 준비하는 신부로 깨어 있기를 바라며 여러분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글알TV 윤석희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